사랑을 해야겠다. 그리고 영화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 아, 그리고 하나 더, 일상을 충실히 살아야겠다. 이 세 가지. 안녕하세요. 저는 흔들리는 물결이라는 영화를 찍은 김진도라고 합니다. 단양이라는 곳은 원래 제 고향 근처였고 어렸을 때 자주 가던 곳이어서 뭐 되게 저한테는 익숙한 곳이죠. 매포라는 곳은 사실은 단양 시, 시가지에서 약간 떨어진 곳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가면 지금 이렇게 도시 공간이랑 다르게 시간이 전혀 다른 방식으로 흐르는 느낌이 들어요. 되게 평화롭고 고요하긴 한데 마치 그게 이제 죽은 상태랑 비슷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주인공의 내면을 이미지화 시키는데 적당한 공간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요즘에 나는 왜 연애가 <laughs> 안 되나? 최근에 그, 그 심리 상담을 한 네 달 정도 받, 받았는데 거기서 내린 결론이 뭐냐 그러면, 제가 일상이 거의 없어요. 그 상담 선생님 말로는 제가 영화 외에 다른 내 삶의 그런 스위치들을 다 꺼놓고 있는 상태래요. 아, 이런 감정이 뭐지? 나한테 이런 감정이 왜 오지? 내가 왜 이런 감정을 느끼지? 라고 다시 한번 숙고해보는 그런 힘이 생겼다 그러나? 그런 여백, 아, 그러니까 그런 공간을 좀 제가 마련한 것 같아요. 영화에 관한 신념은 하나예요. 끈기. 인간관계에서는 어떤 사람을 만나도 그냥 존중하는 태도가 있으면 동등한 주체가 돼서 서로 이렇게 아름다운, <laughs> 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존재로 만날 수 있는, 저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